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 펩트론 가져왔어요. 자, 펩트론 어떻습니까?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백이십일 선 부근에만 닿으면 반등을 한다. 근데 오늘자 십 퍼센트 현재 장중에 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죠. 자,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한 매매 전략 말씀드릴 건데, 자, 요즘 최근에 제가 뉴스를 봤는데, 자, 개미들의 절반 오십 퍼센트가 현재 불장인 와중에도 손실을 본다. 자, 이거 제가 공부방에 올려드렸잖아요. 불장에도 개미 절반은 평균 무려 구백만 원. 자, 구백만 원 얼마나 큰 돈입니까? 자, 이렇게 손실을 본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 펩트론 돈 벌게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 그리고 뭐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펩트론 보기 전에 먼저 어떻습니까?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일라이릴리 기술이전 계약 체결하면서 어떻습니까? 바로 상한가를 진입을 했는데, 자, 공시가 나오자마자 일 분봉, 자, 무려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 분 만에 상한가에 진입하면서 현재 잔량이 벌써 백사십만 주나 쌓여 있어요. 그만큼 시장은 엄청난 호재로서 받아들이고 있고, 오늘자 보시면 자, 바이오 그리고 오른쪽 비만치료제 종목 한번 보시면요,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꼭 집중하시고요. 제 영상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해주셔야겠죠. 자, 이거 에이비엘 바이오 오늘 공시 올라오자마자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랩바디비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을 일라이 릴리한테 기술 이전 계약을 했다는 거죠. 일라이 릴리 어떻습니까? 자, 일라이 릴리, 자, 차트 보시면요. 자, 오 년 평균 차트인데 보시면, 자, 최근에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요 라인대에 완벽하게 돌파를 했다는 거죠. 그동안 약 일 년 넘는 기간 동안 요렇게 쉬어가면서 모든 개미들을 다 털어내면 결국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신고가가 나오는 거죠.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요. 자, 펩트론 어떻습니까? 자, 요렇게 가서 이제 드디어 오십만 원을 향해 달리는구나 했는데 이게 웬걸 요렇게 눌러버렸죠. 이 구간 엄청나게 많은 개미들이 다 털렸다. 저는 요렇게 생각하고요. 자, 근데 우리가 펩트론 투자하는 이유가 뭡니까? 조만간 기술 이전 관련된 호재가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잖아요. 기대감. 근데 기술 이전 나오지 않았죠. 근데 어떻습니까? 시장은요, 항상 선반영을 받아서 기대감으로서 주가를 올리는데 펩트론 현재 자리 어떻습니까? 자, 지지 라인 때, 자, 여기서 지지를 여러 번 받았죠. 여러 번 받다가 최근에 어떻습니까? 저항을 받았어요. 저항을 받았는데 제가 찍어드린 요 날짜, 요 날짜 기준해서 윗꼬리로서 앞전에 매물대를 한 차례 소화를 시켜주고 이 윗꼬리를 탈환하기 위해서 오늘 장대 양봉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보시면 요렇게 하향 추세선도 돌파를 하면서 완벽하게 캔들로서 올라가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현재 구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매도를 해야 되나요? 여기 앞에 저항이 많잖아요. 자, 아니죠. 우리는 매수의 기회로서 현재 구간을 매수의 기회로서 삼으셔야 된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펩트론 어떻습니까? 펩트론은요, 일라이 릴리한테 자, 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자, 스마트 데포 플랫폼 기술의 기술성 평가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제 추가적인 기술 이전 계약을 앞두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바이오 종목 특히 올라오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쓸어 담는 모습, 자, 개인들은 자, 지쳐서 조금씩 떨어져 나가는데, 자, 이런 흐름이면 결국에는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겠죠. 자, 올릭스도 한번 볼게요. 올릭스도 어떻습니까? 자, 일라이 릴리한테 야, 메시 치료제 관련된 기술 이전 계약을 하면서 오늘 에이비엘 바이오 호재에 힘입어서 일라이 릴리 관련된 종목들이 요렇게 불을 뿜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일선, 십일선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으로서 이 올릭스도 제가 요 구간대에 잡아드려서 이제 이십만 원까지 쭉쭉 올라갈 종목입니다. 자, 제가 주말에요, 요렇게 영상을 찍어 드렸어요. 비만치료제 관련 종목을 싸그리 제가 정리를 했는데 요때 댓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비만치료제를 말하면서 너는 왜 펩트론을 한마디도 안 하냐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펩트론 따로 찍어 드리고 있죠. 자, 내용 잠깐 보시면요. 제가 요렇게 십일월 팔일 토요일 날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 마지막에 자, 제가 분석해드린 네 종목을 요렇게 정리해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자, 분할 매수 적절한 손절 라인을 설정을 하시고, 자, 조정장의 코스닥 바이오 특히 비만 치료제 폭등한다. 제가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영상 보시면서 항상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 주셔야겠죠. 자, 이 네 종목 잠깐 흐름 보면요. 제가 요날 찍어드렸고 월요일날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죠. 자, 메세라 인수, 그리고 최근에 무상증자 소식이 연달아 나오면서 호재로서 작용하고 있죠. 그리고 비만치료제 관련해서 시장에서 관련 기업들의 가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 자, 올릭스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날 기점에서 오늘 수요일까지 쭉쭉 올라가고 있죠.
자, 지투지바이오 어떻습니까? 제가 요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쭉쭉 올라가는 흐름. 자, 그리고 인벤티지랩 또한 동일하죠. 제가 요날 월요일 장 개시부터 올랐다가 눌림, 그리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자, 앞전에 고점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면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 자, 이런 것처럼 제가 영상 찍어드리는 거 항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이 조정받는다고 나한테 기회가 없는 게 아니라 이런 기회들을 볼 수 있는 저 광수를 활용해서 우리는 뭐다? 수익을 꾸준히 쌓아 가셔야 된다. 자, 제가 공부방에 십일월 사일에도 에이비엘바이오를 현재가 십만 팔천 원에 말씀드리면서 현재가 얼마입니까? 오늘 상한가 진입했고요. 내일 갭으로 뜨겠죠. 이 현상이 바로 나올 수도 있는 큰 계약인데, 자, 보시면 벌써 십이만 육천 원까지 올랐다. 제가 항상 요런 것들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최근에 뭐 개미들은 절반이 손실이 난다, 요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찝어드리는 무료 공부방에서 말씀드리는 종목군 반드시 편입하셔야겠죠. 자, 참여하실 분들은 신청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로 숫자 일 번만 전송하시면 되고요. 실시간으로 제가 무료 종목 추천해드리고 좋은 종목들이 나올 때마다 핵심적인 종목으로만 말씀드리니까 꼭 편입을 한 번씩 해보시고요. 자, 문자로 먼저 신청을 하셔야 제가 초대 링크를 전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번호로 일 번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자, 펩트론 주봉 차트 잠깐 볼게요. 자, 여기서 펩트론은요. 자, 이렇게 차트를 길게 보면 자, 요 라인대에서 지속적인 저항 라인대에서 바닥에서부터 엄청난 거래량이 갑자기 유입이 되면서 요날 언제입니까? 자, 이십삼 년도 유월부터 이렇게 올랐다가 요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엄청난 매집을 했어요. 거래량 보이시죠? 매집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쭉쭉 올라오고 있는 와중인데, 자, 중요한 추세 라인대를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추세 하단에 맞을 때마다 다시 한번 반응을 보이면서 위로만 자꾸 올라가고 있다. 자, 이거 누가 할 수 있습니까? 개미들이 할 수 있어요? 못합니다. 요런 것들 다 요것도 동일하죠. 세력들이 이 종목을 요렇게 관리를 해야만 추세선을 유지시키면서 결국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최근의 흐름도 어떻습니까? 자, 앞전에 생긴 고점 라인대를 돌파를 강하게 했죠. 돌파를 하고 조정을 받을 때, 자, 요 부근에 오니까 자꾸만 누군가 매수를 한다. 자, 요 날도 누군가 자꾸 매수를 한다 하면서 제가 요날 영상 찍어 드렸죠.
자, 제가 요렇게 찍어 드렸잖아요. 사 일 전에. 자, 보시면 오늘 수급 보셨죠? 드디어 움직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진짜 움직였죠? 자, 여기 보시면 저번 주 금요일날 십일월 칠일에 제가 영상 찍어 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셔야겠죠? 자, 아래 댓글을 보시면 자, 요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뭐 오르니까 나오네 하면서 이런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요렇게 약간 비껴주셨는데, 자, 보시면요, 아마 펩트론을 매수하지 못하고 어디서 손절을 하셨나 본데 펩트론 결국에 올라갈 종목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자, 코스피는 대형주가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는데 코스닥은 바이오가 상승 전환을 했다 이러면서 비만치료제 관련 기술력 가진 기업들의 가치가 상승 중이다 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 영상 꼭 챙겨 보셔야겠죠. 자, 펩트론은요, 완벽하게 오늘자 요렇게 돌파 시도를 하면서 위에 하늘색 선 육십일 선이 있기 때문에 요 라인대, 그리고 여기에 물려있는 개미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여기에 물량을 소화를 하려면 요런 식의 급등이 나오더라도 눌린 구간을 가져가면서 여기 앞전에 개미들의 물량을 다 털어내야 되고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요렇게 올라가면서 앞전에 라인대를 돌파하면서 사십만 원까지도 넘볼 수 있는 바로 특급 종목이 펩트론이죠. 현재 구간은 우리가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엉덩이를 깔고 앉아서 대시세가 나오기를 기다리셔야 한다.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하시고 대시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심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자, 오늘 지수 흐름 보세요. 자, 코스피는 일 퍼센트 상승, 코스닥 어떻습니까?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자, 이번에 바이오가 주도하면서 자, 천 포인트를 넘어가는 시세를 바로 바이오가 주도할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항상 핵심적인 타이밍이 왔을 때 매수에 들어가셔야 되고, 자, 펩트론 뿐만 아니라 다른 바이오 종목군 제가 다 말씀드릴 거니까요. 자, 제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활용하셔서 제가 요렇게 잡아드렸잖아요. 리가캠, 에이비엘, 그리고 펩트론 뭐 다 할 것 없이 바이오 정보 싹쓸이 하고 있기 때문에 공부방 활용하셔서 우리가 이 눌린 구간에서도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결국에 바이오 대세 상승이 나오면서 코스닥이 천 포인트를 넘을 것이고, 요런 대시세를 드시려면 반드시 우리는 시간을 잡주가 아닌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뭐 하루 만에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요런 거 바라시면 안 됩니다. 요런 투자를 원하신다면 제 영상은 볼 필요도 없고요. 결국에는 이러신 분들은 다 깡통 차고 시장에서 퇴출될 겁니다. 제가 정말 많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알테오젠의 흐름을 봐야죠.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 뭐 코스피 이전을 앞두고 있지만요. 그래도 바이오를 주도해온 종목이기 때문에 흐름을 봐야 되는데, 자, 완벽하게 추세를 전환시키고 앞에 있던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와중이고, 오늘자 어떻습니까? 최근에 외국인 그리고 기관이 쓸어 담으면서 개인들, 자, 순매도세 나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못 참고 다 털리십니다. 자, 우리는 그러시면 안 되겠죠. 제가 항상 멘탈 잡아드리고 이렇게 좋은 종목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 광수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알테오젠도요. 보시면 이제 요 라인 때 물량을 다 소화가 끝나간다. 알테오젠 어떻습니까? 제가 공부방에 백만 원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알테오젠도 우리는 주목하셔야 되고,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알테오젠 요 정도 라인 때 사십칠만 원 이탈을 손절로 기준을 잡으시고요. 현재 구간 매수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른 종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인벤티지랩도 굉장히 기술력 좋은 기업이죠. 자, 근데 어떻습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박스권이 있는데 점점 이 하락폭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면서 저항 라인대에 올라왔는데 어떻습니까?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하고 있다. 인벤티지랩 현재 구간 매수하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현재가 기준해서 매수하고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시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펩트론 단 일 주도 털리지 말고 대시세를 반드시 기다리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군들도 포트에 편입하시면 큰 수익 낼 수 있겠죠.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항상 잊지 마시고요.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오월 십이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오월 십이일자죠. 삼만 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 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 요 구간 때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오일 이동평균선, 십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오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사월 이십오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오월 십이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 디에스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자로 고가 기준이 삼만 육천백오십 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이백사십 퍼센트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이백사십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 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이백오십 퍼센트 세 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칠월 이십팔일자로 무료 추천주 에이치제이중공업 오전 여덟 시 반에 드렸었죠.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일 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자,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오 거래일 동안 오일선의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십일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팔월 이십팔일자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